여러분, 전주의 배우 변우석님도 다녀간 숯불갈비와 불족발로 유명한 배짱 다녀왔습니다. 외관과는 다르게 내부는 너무 고급지고 바 라운지 같은 느낌의 고깃집인데도 굉장히 쾌적했습니다. 좌석도 널찍널찍하고 분위기 좋은 단체석도 있었습니다. 연예인들 방문 사인이 굉장히 많았고 배우 변우석님이 앉은 자리도 있었네요. 고기는 잘생긴 사장님이 다 초벌해서 구워주시는데 진짜 맛있게 잘 구워주십니다. 연탄 초벌한 생갈비와 식감 좋은 통 오돌뼈 부위입니다. 시그니처 양념갈비도 시켜줬습니다. 미나리 듬뿍 들어간 된장전골은 서비스로 나오고요. 상다리 휘어질 정도로 야무지게 먹고 왔습니다. 연기 흡입해주는 무연 숯불 그릴이라서 옷에 냄새도 안 배이고 좋았습니다. 고기도 노릇노릇 정말 맛있게 구워지고 특제 겨자 소스에 찍어 먹으면 정말 맛있습니다. 명태전, 토스트, 냉파스타는 기본 서비스이고 고기 메뉴 주문하시면 코코넛 슈림프와 바삭한 부추새우전, 고창 바지락 맑은탕이 단돈 5,000원씩입니다. 없던 입맛 살려내는 콩나물밥에 3인분 이상 주문하면 손바닥만한 닭구이까지 서비스입니다. 생갈비, 양념갈비 등 메인도 맛있었고 모든 안주 다 맛있었습니다. 연탄 초벌 등갈비도 먹어봤는데 이건 또 뜯는 맛이 제대로더라고요. 맛과 분위기, 가성비 모두 추천입니다.